네, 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네, 오늘 이천십구 년 칠월 팔일 지금 국회 여의도에서는 윤석렬 검찰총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네.
참 보면은 윤석열 후보자 참 어떻게 파란만장해요.
그렇죠. 그럼 만장하죠.
파란만장하죠. 보면 또 보면 나이가 평균 자기 동기들 구순가 해갖고 사법고시 됐다고 그러죠.
음,
나이 자기 동기들보다 보통 한 일곱, 여덟 살 많고 사시 동기들보다.
음,
또 보면은 박근혜 정부 초기에는 그야말로 항명 비슷하게 하다가 쫓겨났다가 또 나중에 또 박근혜 정부 후기에는 이른바 박영수 특검의 수사팀장으로 들어와서 박근혜를 잡아넣고 그 다음에 보면 일약 승진하여 서울중앙지검장 거쳐서 또 한 단계 점프해서 이번에 검찰의 총수, 검찰총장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박근, 박근혜를 잡아놓고, 음, 음. 그렇죠. 뭐. 뭐 표결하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본회의 표결이 없으니까 되겠는데, 자유한국당에서는 뭐 그 뒤늦게 또 결혼도 뭐 한 오십 넘어서 했던 모양이죠.
네. 네.
부잣집 돈 많은 여성하고 했는데, 그 저, 저 부인 그리고 그 장모 뭐 관련한 뭐, 뭐 재정적인 뭐 이런 뭐 비리, 수사 비리 이런 것들에 뭐 연루되지 않았냐.
쉬운 넘어, 쉬운 넘어서 했어요. 예, 예, 예. 네. 네. 네, 네. 네, 네.
그걸 이제 뭐 시비를 걸고 뭐 박치기를 해보려고 그럴 것 같고, 뭐 그나저나 지금 그 국회의원 지금 백아홉 명이 윤석열 눈치를 지금 슬슬슬 보고 있는 거예요.
네. 네.
<laughs> 이 청문회 나온 뭐 여야 의원 할 거 없이 어? 지금 목줄을 꽉 쥐고 있으니까.
그게 뭐냐니까 지난번 보면 우리가 이른바 패스트 트랙 한다고 그던 난장, 난장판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음. 패스트 트랙. 음. 음.
삼십삼 년 만에 국회에서 경호권이 발동되고 그 다음에 빠루하고 그 다음에 장도리가 난무하는 가운데 서로 맞고설해서 여야 공이 백아홉 명의 의원들이, 현역 의원들이 백아홉 명이 지금 고소 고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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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 자유한국당이 오십구 명, 더불어민주당 사십 명, 바른미래당 여섯 명, 정의당 세 명, 무소속 일 명이고, 지금 여상규, 자유한국당 여상규 법사위원장 등 법사위원 칠 명이 전원 다 고소 상태인 거예요.
네. 네. 예. 네.
그 우리 저 우리 국회 본회의장에서 지난번 패스트트랙처럼 이렇게 화끈하게 그 뭐 몸싸움 벌이고 막 들어놓고 했던 걸 근래 볼 수가 없었잖아요.
네. 네. 네.
왜 그런지 아시죠?
네. 알, 압니다. 그러니까 저 이천십이 년에, 그 당시 이천십이 년, 그러니까 그 오월입니다.
네. 음.
오월 선거 총선 끝나고, 그 다음에 새로 임기 시작하기 직전에 떠나가는 의원들이 만들어 놓은 게 국회 선진화법이에요.
음, 음. 음. 예, 그렇죠.
그 국회 선진화법의 핵심은 그겁니다. 이른바 동물국회를 막겠다.
음.
예, 몸싸움 국회를 막겠다 그래갖고 거기서 나, 몸싸움을 벌이거나 회의를 방해하면은 오 년 내지 칠 년 감옥 갑니다.
음. 그 법 이후로 사실은 그런 스펙터클한 동물국회 모습이 한 번도 없었어요.
네, 네, 네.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표결했던 십이월 구일 날 왜 그 저 또 노무현 탄핵할 때처럼 스펙타클하게 몸 던지고 뭐 저 의자도 던지고 뭐 신발 벗어 던지고 왜 못했느냐?
네. 네. 네.
국회, 국회법, 국회선진화법 중에서도 이거 굉장히 강력한 법입니다.
네.
국회법 백육십오 조부터 시작되는 국회 회의 방해 금지 조항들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이게 굉장히 포괄적이에요. 그냥 뭐 소리 질렀다?
네. 네.
그것도, 아, 그것도 걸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단체 또는 다중의 위력을 보이거나 그 물건 또는 전자기록 등 특수 매체 기록을 손상 은닉하거나 위에 있는 사, 저, 저, 서류, 저 국회 사무처 의원들 앞에 있는 그거 던지고 신발 벗어 던지고 모든 걸 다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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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위반한 사람들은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에요.
네.
이거, 이거 걸리면은 국회의원직이 다 달아나는 거예요. 보통 형사사건, 뭐 선거법 관련해서는 뭐, 저 뭐 백만 원 이상도 나오면 되지만 대개 집행유예 나오고 하면은 일단 목이 달아나잖아요.
네. 네, 네.
칠 년 이하의 징역에 집행유예 나오는 거 보셨어요?
이게 굉장히 이 법이 무서운 게, 그러니까 의원, 의원들이 스스로 보면 자기 죽겠다고 만든 것이 국회 선진화법이에요.
음.
자, 보세요.
근데 이게 이제 최초로 적용하는 사람이 윤석열 검찰총장 예비, 예비 후보자인 거지, 지금.
윤석열이 될 가능성이 이 후보자인데, 후보, 아니, 후보자죠.
음. 네.
후보자인데, 예를 들어 폭행이나 이런 부분은 우리 반의사 불벌죄입니다.
음. 음.
그래서 예를 들어 저하고 김연광 실장하고 싸워서 김연광 시장을 혼을 내줬다 하더라도 나중에 김연광이 아, 술 먹고 한 건데, 아, 태순이 형, 그래서 나 소취하할래 하면 땡이에요.
음. 음. 음.
거기 그걸 기소를 못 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 국회 선진화법 이 조항은 반의사 불벌죄가 아닙니다.
음.
즉 예를 들어서 서로 우리 취, 소취하잖아요.
그러니까, 음, 음.
그러니까 나경원하고 이쪽에 서로 다 취하했어.
음.
그래도 검사가 마음 먹으면 이건 끝까지 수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게 법의 해석에 뭐 큰 여지가 없는 건데, 지금 우리 저 판사 출신인 나경원 원내대표는 그 사보임부터 이미 불법이고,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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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신환 뭐 사보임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쫓아내고 했던 것들이 불법인 그런 상황에서 불법적 회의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회의 방해한 것은 죄가 아니다라는 식으로 이제 그 불, 그리고 이제 이런 걸로 이제 법적으로 가는데, 이거는 이제 뭐 상당히 뭐 오래 또 길게 가서 이제 법정에서 싸울 일이지, 검찰 단계에서는 또 뭐, 어,
예, 예, 예. 네. 네, 네. 예, 예. 네. 그러니까 회의가 불법적 회의는 회의가 아니다 이거죠. 예, 음. 예. 자, 일단은 일단 백아홉 명의 현역 의원들의 목줄은, 왜냐니까 당장 내년에 총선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목줄을 갖다가 이제 윤석열이 주게 생겼는데, 그렇게 막강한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막강한 검찰총장이 되실 윤석열 후보자에게 황태순과 김연광이 묻습니다.
음. 우리는 그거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뭐 법대로 하든 뭐 말든.
관심이 없습니다. 왜 우리는 우리 우리는 국회의원, 국회의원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법대로 하던 뭐 소신대로 하던 건 멋대로 하십시오.
음.
근데 저희가 정말 묻고 싶은 거는 바로 이겁니다.
두 가지를 꼭 해주셨으면 합니다.
첫째, 우리 보면 작년부터 계속 나왔던 얘기 있죠.
음.
불법 환적 문제입니다.
음.
보면은 희한하죠.
음.
보면 우리 한국에서 보면 여천항에서 떠났던 배가 슬그머니 나가서 저쪽 공해상에서 북한 배하고 만나서 뭘 건넨 듯 흔적들이 사진들이 나오고 있어요.
음. 음.
심지어는 보면 지금 이번에 보면 오십만, 작년 한 해만 해도 오, 오십만 톤가량, 즉 북, 그러니까 북한이 일 년 내내 쓸 수 있는 정제유, 즉에서 휘발유, 경유, 정제된 이 정제 오십만 톤이 희한한 방법으로 넘어갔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삼백오십만 배럴. 음. 음.
음. 중국이나 러시아에서 간 게 아니에요.
과연 어떤 민간 저 해운사가 그, 그 선적도 위조하고 그 저 화물 서류를 다 위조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이게 뭐, 뭐 어디 뭐 저 저 이걸 뭐 어디 뭐 홍콩으로 가져간다, 싱가포르로 가져간다 하다가 깜깜한 밤에 공해상에서 유엔 안보리 제재, 미국, 영국, 프랑스, 뉴질랜드 다국전, 다국적 해군들의 해상 감시망을 피해가면서 북한에서 뻘뻘뻘 내려온 간첩선 비슷한 데다 기름 넣어주는 일을 누가 했을까요?
예, 선하증권이라고 그러죠. 예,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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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눈을 속여가면서. 예. 글쎄, 그, 이게 그래서 그때 문제가 되었던 것이 특히 하나 궁금한 게 있었죠.
어.
보면은 미국에서 그 보면 이렇게 이제 뭐, 이 뭐, 한, 그, 뭐, 무슨 마린이라는 거 있잖아요.
음.
그 항적거 보니까 아니, 희한하게 우리 황태수 티비에서 한번 달아드렸습니다만, 아니, 남포항에 있던 배가 또 보면 여기 인천에 있는 해경, 해경만 들어가는 전용부대 떡하니 있어.
음, 음. 음. 선적도 말소던 배가 해경 전용부두.
그리고 또 보면 그것이 또 저쪽에 넘어가 있고, 이 뒤죽박죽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의문 제기했는데 수사도 안 하고.
어느 누구도 수사 지-, 지금 안 합니다.
음.
안 합니다. 저는 이른바 그 뚝심이 강하기로 유명한 윤석열 총장 후보자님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아니, 그리고, 아, 윤석열 총장이 또 다행인 게 국방장관 정경두까지 저 뭐 육이오가 뭐 김일성의 도발전쟁이라는 대해서 말도 못하고 눈치 이렇게 보고 하는데 단호하게 얘기했잖아요.
이 문제 반드시 다뤄주세요. 네.
북한이 우리의 주적이라고.
아, 그럼요.
휴전선을 맞대고 우리를 침략하게 좀 호시탐탐 노리는 놈들이, 놈들한테 정쟁에 갔던 놈들이 어떤 국제 세력인지 국내 세력인지 간첩 세력인지 밝혀주, 수사해서 밝혀주셔야죠.
네. 네. 둘.
나라의 근간이 흔들리는 사안인데.
자, 첫째, 그거 더 큰 사안이 있습니다. 정제유, 뭐 콩기름이 갔던 휘발유가 갔던 그건 기름에 불과할 뿐입니다.
음. 네.
지금 일본의 아베 정권에서 대한민국 정부를 상대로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불화수소 문제입니다.
음.
이
우라늄 원자폭탄 만드는 핵심 재료.
핵심 재료입니다. 음. 이 불화수소 없이는 우라늄 원자폭탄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음.
자, 그와 같이 불화수소, 즉 흔히 에칭가스라고 하죠. 음. 이것이 어느 날 대한민국에서 다량으로 주문이 왔는데 음.
수출하고 봤더니 그게 어디 종족이 묘연하다는 거예요.
음.
자, 이 문제를 갖다가 일본의 일인자인 아베 총리가 대한민국 정부가 거기에 직접 관련돼 있다는 듯
이인자 자민당 간사장까지.
하기우다 간사장 권한대행이 거기에는 대한민국 정부가 깊이 개입되어 있다는 그런 강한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음.
그런데 대한민국 정부는 찍소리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근데, 자, 우리의 주적, 주적인 북한에게 우라늄 원자폭탄에 만드는 때 꼭 필요한 그 물질들을 보내면 그 무슨 죄인가요?
네.
그, 그 자들은. 했다면.
했다면은 그것이 바로 흔히 이야기하는 형법상 외환의 죄입니다.
음, 음. 외환의 죄.
네. 물론, 예, 그래도 혹자들은 이런 얘기할 거예요.
외국과 통화요.
아, 또 그때는 또 이런 거예요. 좌파들은. 아니, 그게 뭐 북한이 외국이냐?
<laughs> 주적인데, 뭐.
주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는 우리 저 윤석열 총장 후보자 그 말에 정말 믿음이 갑니다.
어, 검찰총장 그 말은 잘했더라. 음, 음,
우리 대한민국의 주적은 북한이고 북한과 이른바 통모하여, 통모하여 대한민국에 항적하는 이것은 딱 떨어지는 형법상 여적죄에 들어간다는 것이 음.
음, 음.
법률 비전문가인 황태순의 생각입니다.
아니, 뭐, 그 법률 비전문가나 뭐 하나, 뭐, 당연은, 당연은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었는데.
법은 누구나 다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이번에 이 불화수소 문제 반드시 수사 임해 주시기.
음,
수사는 고소고발이 없다 하더라도 검찰은 인지수사할 수 있습니다.
음.
인지수사 꼭 해주시고.
아니, 대한민국 검찰이 그거 안 하면은, 이거 대한민국 검찰 문 닫아야죠.
문 닫아야지. 문 닫아야지.
그리고, 그 대통령에 대해서도, 대통령은 팔십사 조에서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고 했는데, 외환에 관련이 있다면 문재인 대통령도 처벌해야죠.
네. 네.
그게 헌, 그게 우리 헌법이 정한 거니까.
굉장히 주, 헌법 정신입니다.
음.
황태순 예전에 한번 다뤄드렸습니다만은 이 내란과 외환의 죄, 죄를 제외하고는 형법상 소추를 받지 않기 때문에 민사상 소송은 가능하다, 저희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음. 음.
다시 한번 더 들어갑니다. 헌법에서 팔십사 조가 이야기한 내란과 외환, 즉 국가 반역죄입니다.
음.
내란과 외환은 반역죄예요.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이 저 아베와 뭐 저 일본 나쁜 놈들에 의해서 누명을 쓰고 있다면 우리 저, 저 윤석열 검찰총장이 수사해서 풀어드려야죠.
그걸 풀어줘야 되죠.
얼마나 명예 심대한 명예훼손입니까 이게.
그리고 만약에
우리 대통령이 그걸 하는데 뭐 알고 있었다든지 관여돼 있다든지 그런 보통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 만약에 수사, 수사에서 아, 문재인 대통령, 그다음 대한민국 정부의 누명을 벗겨주고, 만약에 수사했는데 뭐 대통령이나 대한민국 정부가 거기 관여되어 있다면은 문재인 대통령도 구속 수사해야 됩니다.
음. 그럴 리가 있겠어요. 음. 그렇습니다.
왜냐하니까 내란과 외환의 죄를 는 현직 대통령에게도 적용되는 소추가 가능한 법이기 때문입니다. 자, 윤석열 후보자, 저희 황태순 김연광이 묻습니다. 당신은 저희가 제기했던 좀 두 가지 사항 하나 더 덧붙여서 뭐 크게 두 가지, 작게는 세 가지 하실 용의가 있는지 정말 답변을 기다려봅니다.